안녕하십니까. 더불어민주당 경남 양산을 국회의원 김두관입니다. 제종길 안산시장 예비후보님의 선대위 출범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제종길 예비후보님은 민선 6기 안산시장을 비롯해 안산 단원을 국회의원을 지내면서 그 누구보다 안산에 대한 이해도가 높은 분입니다. 또한 도시 환경 분야에서 걸출한 역량과 전문성을 지닌 만큼 안산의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한 해안과 비전을 제시할 것입니다. 특히 재임 시절 아쉽게도 완성하지 못했던 샘 프로젝트를 실현시켜 문화와 자연, 기술이 결합된 스마트시티로 재탄생시킬 것입니다. 존경하는 안산 시민 여러분, 그리고 당원동지 여러분, 제종길 예비후보님이 만들어 나갈 안산은 그 어떤 도시보다 잠재력이 무궁무진한 곳입니다. 제종길 예비후보님의 승리가 곧 안산의 승리입니다. 반드시 함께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. 제종길 화이팅!